1에서부터 5까지 아이들이 배울 때 실생활하고 연결된 어떤 연결고리를 찾는 건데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우리 가족은 4명이에요. 이렇게 돼 있죠. 우리 가족은 4를 쓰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이런 상황이 되면은 진짜 우리 가족 얘기를 하는 건지 그림상에 있는 가족 얘기를 하는 건지, 그리고 보시면 반찬도 엄청 많고 단란해 보이죠. 근데 가족이라는 게 이런 전형적인 그림에 써 있는 아이들 그림과 같은 환경에 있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사라는 것을요, 이런 환경에 교과서에서 표현할 필요가 별로 없죠. 이렇게 좀 배려를 한다고 하면. 그리고 밑에 보면 좀 더 제가 볼 땐 더 이렇게 밑에 보면 무슨 그림이냐 하면 혼자 밥 먹고 나서 이제 상상하는 거예요. 오늘이 생일이라서 친구들 누구를 몇 명을 초대할까? 친구 5명을 초대했어요. 이렇게 상상하는 거죠. 친구 5명을 초대했어요. 일단 5명을 아이가 초대할 수 있는지 여부, 누구를 초대하는지, 이게 지금 생일이라는 환경에서 적절한지, 그러니까 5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런 환경이 적절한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적절치가 않습니다. 5를 설명하는 어떤 개념치고 굉장히 아이들을 이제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으로 많이 가는 거죠. 현실 생활하고 현실하고 구별할 수 없는 아이들에게 그럼 분명히 이제 뭐 자기는 몇 명을 초대했어요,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자꾸 이제 교과서를 만드는 분들이 실제적으로는 현실의 아이들을 정말 잘 키웠는지, 그렇지 않은지, 아이 눈높이에서 어떤 교과서를 만들고 있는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쉬운 점이 많다라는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서 하여튼 이 이제 1에서부터 5, 더 많다, 적다 이 부분의 교과 자체가 설명하는 방식이나 여러 가지 흐름들이 제가 볼 때는 좋은 교과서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되는 거죠.